먼저 영유아 교수 방법론이란 어떤 과목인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영유아 교수 방법론은 보육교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오십일 학점의 과목을 여러분들이 아마 이수하시게 될 겁니다. 이 오십일 학점은 교사 인성에 대한 부분, 이 인성이 두 과목 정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아이들이 배우는 보육 지식과 기술에 대한 부분, 이 지식과 기술에 대한 부분은 필수 영역과 선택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선택 영역과 필수 영역 중에 보육교사로는, 보육 교수 방법론은 필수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내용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육 실무에 대한 부분을 학습하실 때 가장 근간이 될 뿐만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아이들을 접할 때 아이들과 생활하는 그 자체, 아이들을 돌보는 그 자체가 되는 보육을 위한 근간이 이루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한 교사로서의 본질을 갖는 가장 전문성이 드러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본 과목은 영유아 교수학습에 관련된 그 방법을 이해하는 것 하나, 그리고 교사와 아이 상호작용에 대한 부분 하나, 그리고 아이들이 교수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실질적인 부분, 실제적인 생활에 대한 내용까지 이렇게 네 가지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영유아 교수학습의 방법에 대한 부분은 아이들에 대한 발달 이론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아이들이 가르치고 배우는 것들이 어떠한 유형으로 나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교사와 아이들의 상호작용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전반적인 방법일 뿐만 아니라 아이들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교사는 아이들을 가르쳐 나가는 그런, 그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교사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교사가 어떻게 역할을 하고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 것인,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바람직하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교사의 역할이나 상호작용들은 교수 학습의 과정들, 기본적으로 국가 수준의 교육 과정을 통해서 기본을 이루고 있고요. 이러한 과정들은 교사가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은 실질적으로 하루 일과를 통해서 진행되게 되는데요. 하루 일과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 실제적인 부분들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 과목은 결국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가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답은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이론적인 부분들, 그리고 다른 선배, 선배 보육교사들, 그리고 연구자들, 이론가들이 내세웠던 방법들을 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거, 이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만의 방법들을 익혀나가고 나만의 방법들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전문성을 향상시키는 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기초적인 것들은 아이들이 보편적인 발달 특성을 이해하는 부분이겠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 다른 뭐 아이들 발달에 대한 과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접하실 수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 영유아 교수 방법론은 아이들에 대한 발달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네, 이 수업을 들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수업을 내용들을 이해하시고 실질적으로 적용하는 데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의 발달 특성을 이해한다 하더라도 이것들은 보편적인 발달, 모든 아이들이 대략적으로 이런 모습을 갖춘다라는 것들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무엇보다 교사가 잊지 않아야 되는 거는 개별 영유아들에 대한 부분을 잘 파악해 나가는 건데요. 이거는 한 아이 한 아이를 모두 존중하고 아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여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는 영유아 교수 방법론의 기본적인, 네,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과목에서는 아이들 발달 특성을 간략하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이런 발달 특성을 기초로 영유아 교수 프로그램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 교수 프로그램들은 각각의 이론을 바탕으로 이러한 방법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라는 대략적인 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큰 그림 속에서 내가 아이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아이들을 가르쳐